했어요. 가장 궁금한 건 이 음성 대화 어떻게 입수했느냐거든요.
예, 뭐 자세한 입수 경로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하지만 저희가 입수한 것은 최순실 씨의 가장 가까운 지인으로부터 제보를 받아서 예, 그렇습니다.
아, 제보를 받았나요?
제보를 받아서 녹음 테이프를 입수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궁금한 것이 음성을 들으면은 아, 최순실 씨랑 박근혜 대통령과 목소리가 흡사하다는 것은 알겠지만 지금 음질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 보이는데 두 사람이 맞다라는 거 어떻게 지금 확인을 했나요?
예, 우선 먼저 저희가 입수한 녹음 테이프를 제가 직접 가지고 나왔는데요.
아, 그렇군요.
예, 이 테이프가 예, 굉장히 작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과거에 아주 오래전에 사용했던 녹음 테이프입니다.
굉장히 작군요. 네.
그러다 보니까 다소 좀 그 음질 상태도 좋지 않았고 저희가 들었을 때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 씨의 목소리로 추정되는 목소리들이 담겨 있는 건 사실이었지만 이걸 보도하려면은 좀 더 과학적인 검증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자신의 신원을 밝히기를 원하지 않는 국내 최고의 소리 전문가에게 해당 그 음성의 성문 분석을 의뢰했습니다.
네. 네.
간단하게 성문 분석 방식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iVector라고 하는, 그러니까 저희 그 표현으로 한다면은 인공지능 성문 분석입니다.
네. 우리나라에 있는? 네. 그렇군요.
예, 학계에서 가장 많이 통용되고 또 공인받는 성문 분석인데요. 그 성문 분석 방법을 통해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국내 최고 소리 전문가의 말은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 씨로 추정하는 것이 합리적인 추정이다.
합리적이다.
예, 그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뭐 90% 이상 맞다. 그렇군요. 자, 저희가 이 두 사람의 대화 속에서 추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주제들을 한번 짚어볼 텐데 첫 번째가 바로 자, 주제 보여주세요. 자, 17년 전부터 대장은 최순실 씨였다. 그럴까요? 자, 바로 박근혜 의원님, 의원님이라고 얘기하지만 뭔가 느낌은 달랐습니다. 먼저 첫 번째 목소리부터 들으시겠습니다.
의원님이 이제 그쪽 청와대 관계자를 만나셔서는 안 되고 절대적으로 이런 방법들을 추진위원회를 구성했는데 그걸 받아들일 수 있었거든요. 아무도 나쁠 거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분위기가 완전히 흐트러져갖고 구심점이 없어요, 나라에. 그러면 돌아가신 분이라도 많은 사람들이 참여한다 그러면 그거라도 해가지고 얼개를 만들어서 나라를 끌고 가야지 어떻게 지금 구심점이 없잖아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이런 분들이 모여서 추진위원장을 뽑는 게 낫지 않아요? 그렇게는 안 하려고 실무를 하기는 힘들 거고 그냥 얼굴로 씨가 들어와 오셨는데 대답을 안 하시는 거예요. 정부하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취한다고 하면서 들어보세요. 이쪽에도 좀 놔주세요.
자, 지금 대화 내용 들으셨는데요. 정미경 의원님, 보면 의원님이라고 부르긴 하는데 자, 청와대 관계자 만나지 마시고요. 이러면서 뭔가 좀 분위기는 좀 다르게 느껴집니다.
일단은 그 보통 이제 의원실에서 의원하고 이제 그 보좌관들하고 회의할 때요.
네.
그러니까 주도적으로 지금 그 보좌관이 막 앞장서서 얘기하는 것 같은 그냥 느낌이에요.
네.
여기까지는. 근데 이제 우리가 되게 어려워해요. 사실 비서들이.
그러니까 지금 의원 생활도 하셨고 보좌관들과의 관계를 들으셨잖아요.
국회의원을. 예. 예, 예. 되게 어려워하기 때문에 사실 적극적으로 국회의원이 얘기할 때 그걸 막 앞장서서 말하거나 중간에 말 끊거나 사실 이러기는 보통 되게 그러기에는 좀 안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조금 이거 보면은 그 전에 또 관계가 뭐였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어려워하질 않아요.
네.
최순실 씨가 박근혜 당시 국회의원을 전혀 어려워하지 않아요. 되게 예외적인 상황이라고 사실 볼 수 있는데 갑자기 생각난 게 뭐냐면 지난번에 고영태 씨가 언론에서 2014년도에 그 새누리당 전당대회 때 서청원을 밀라고 박근혜 대통령한테 얘기하는 걸 들었다 그러잖아요.
네. 네. 네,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했죠.
그때 마치 지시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
네. 아,
아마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예.
자, 이현종 의원님, 1999년입니다.
네.
박 대통령이 의원 입문한 지 한 1년 정도 된 시절인데 그때부터 정말 굉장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1998년도에 이제 그 대구 달성의 보궐선거가 있었죠.
네.
당시 그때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입후보를 했는데 당시에 이제 그 국민의당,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는 새정치민주연합이죠. 그때 이제 그 엄삼탁 후보와 이제 일전을 붙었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이 엄삼탁 후보가 이제 그때 안기부 2차장 출신이었는데 굉장히 하여튼 그 실력자였어요. 그리고 이제 뭐 재정이라든지 워낙 이제 이 많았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박근혜 후보가 불리하다 이런 여론조사 결과가 많이 나왔습니다. 당시 여론조사 결과만 하더라도 박근혜 후보가 떨어지는 것으로 이제 나왔었거든요.
네.
근데 당시에 결과적으로 보면 박근혜 후보가 상당히 그 많은 표차로 일단 앞섰습니다. 그때 DJP 연합이 함께 밀었는데 불구하고 결국 엄삼탁 씨가 낙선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때 상황을 보면 결국 그때 최순실 일가가 전부 다 돈을 그때 각 그 자매들마다 5천만 원씩 그때 2억 5천만 원을 들여서 선거운동을 직접 지원했다.
네.
이런 증언이 있었지 않습니까? 특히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정윤회 씨하고 함께 그 이제 최순득 씨와 함께 이제 그리고 또 이 최순실 씨의 어머니 그러니까 이 백선희 여사와 함께 그 직접적으로 현장에 지원했던 그런 사이죠.
네.
그렇다고 본다면 아마 98년 선거는 이제 정계 입문 자체도 보면 제가 볼 때는 아마 이미 그 전부터 좀 꿈이 있었고 그런 것들이 있다가 이제 98년도에 처음으로 정계를 입문했고 바로 입문 당선되자마자 그 성과를 얻어서 한나라당 부총재가 됩니다.
네.
그러니까 저 당시에는 결국 이제 그 한나라당 부총재로서 했던 것이고 그때 이제 가장 중요한 이슈가 뭐였냐면 김대중 대통령이 그때 취임하면서 약속했던 박정희 기념관 문제. 이제 그게 이제 지금 현안으로 떠올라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보면은 최순실 씨가 박 대통령에게 의원님이라고 얘기하는 곳들이 30분 녹취 중에서 여러 번 등장을 하는데요. 두 번째 또 의원님이라고 얘기한 대목이 있습니다. 잠시 들어보시죠.
여론이 더 불거지기 전에 의원님이 확실하게 결정을 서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이거는 다 안 됐죠. 심각하고 이런 거는 이제는 다 끝나버렸죠.
한창 이슈가 됐을 때 그때 막 하고 그 다음 또 많이 생기니까 이제.
여기서도요 보면요, 박지훈 변호사.
그렇죠. 예.
자, 여론 불거지기 전에 확실하게 의원님이 결정하시라. 뭔가 계속 떠밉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의원 초임 의원이긴 하지만 국회의원의 위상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국회의원이 글쎄요 누구한테 지시를 받는다 그런 모습이 상당히 좀 어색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 중간중간에 요번엔 아니고 중간중간에 남자들이 답변하는 모습들이 또 나왔었습니다. 그 지난 그 싱크에 그 남자들 답변하는 것도 박근혜 의원한테 답변하기보다는 최순실 씨한테 보고하는 그런 느낌이 보이고 어떤 결정이 뭐 지금 내용 자체가 막 좀 음질 같은 거 하고 또 상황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내용 자체가 보고 자체를 최순실 씨가 받고 박근혜 의원 당시 의원은 조금 의견을 제시하면 그 의견을 조금 최순실 씨가 조율한다는 느낌을 좀 받는 거거든요.
네.
그렇다면 국회의원, 뭐 지금도 국회의원이 뭐 지위가 상당하지만 그 당시에 보좌관 내지 보좌관 아닌 상황이라고 봤을 때 보좌관 이상이 아니었나 최순실 씨 역할이.
네.
그래서 뭐 지금 어떤 예상
보좌관 이상이 아니라 의원님보다도 뒤에서 좀 더.
그렇죠.
네.
의원님하고 같거나 아니면 최소한 의원님의 결정을 어떻게 보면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뉘앙스의 목소리가 지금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박 대통령과 최순실 씨의 17년 전 대화를 들으시면서 아, 이게 최순실 씨가 맞나 좀 다시 또 의구심을 가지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최근에 박영선 의원이 최순실 씨 최근 녹취록을 공개했었죠. 17년 전의 목소리 그리고 최근에 공개된 목소리 한번 비교해서 다시 들어보시겠습니다.
추정이려면 뭐 힘이 있어야지 힘이 없을 때 힘이 없잖아요. 그 사람들이 좀 인지를 하는 것도 이상한 것 같아요. 한다고 말만 해놓고 끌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큰일 났네. 그러니까 그한테 정신 바짝 차리고 걔네들이 이게 완전히 그 조작품이고 얘네들이 이거를 이거 훔쳐가지고 이렇게 했다는 걸 몰아야 되고 이성헌이도 아주 그 계획적으로 하고 돈도 요구하고 이렇게 했던 저걸로 해서 이걸로 하지 않으면 분리를 안 시키면 다 죽어요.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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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1999년과 2016년에 최순실 씨 목소리인데 느낌 비슷해요.
네, 느낌이 좀 비슷해요. 여기는 좀 힘이 없는 그냥 그 과거의 목소리인 것 같은데, 그 저거 보니까 느끼는 게 사실 국회에서 그 박근혜 대통령 되시기 전에 그 친박 의원들조차도 대통령 앞에서 사실은 이렇게 얘기를 자유롭게 개진을 못하고요.
네. 네.
주로 듣고 되게 어려워해요, 사실. 근데 지금 저 최순실 씨 하는 거 보면 정말 좀 특별하네요.
네.
네.
뭔가 느낌이 다르다. 저희가요, 최순실 씨 목소리가 맞는지 다시 한번 좀 들려드릴게요. 처음에 얘기했던 저 의원님 하면서 박 대통령에게 얘기를 하는 바로 최순실 씨의 1999년 목소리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의원님이 이제 그쪽 청와대 관계자를 만나셔서는 안 되겠고 절대적으로 이런 방법들을 추진위원회를 구성했는데 그걸 받아들일 수 있었거든요. 아무도 나쁠 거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민심이 완전히 흐트러져갖고 구심점이 없어요, 나라에. 그러면 돌아가신 분이라도 많은 사람들이 참여한다 그러면 그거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얼대를 만들어서 나라를 끌고 가야지 어떻게 지금 구심점이 없잖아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이런 분들이 모여서 추진위원장을 뽑는 게 낫지 않아요? 그렇게는 안 하려고 실무를 하기는 힘들 거고 그냥 얼굴로 씨가 들어와 오셨는데 대답을 안 하시는 거예요. 정부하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취한다고 하면서 들어보세요. 이쪽에도 좀 놔주세요.
자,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최순실 씨 목소리 때는 저희가 하얀 자막이 나갔고요. 그다음에 박근혜 대통령의 그 목소리는 저희가 노란 자막을 입혀서 지금 설명을 해드렸는데 보면 박 대통령 목소리는 잘 안 들리고 최순실 씨 목소리가 더 또렷하게 들리거든요. 지금 이유가 있어 보입니다, 김 기자.
예, <clears throat> 저희가 그 소리 전문가에게 이 성문 분석을 의뢰할 때 또 이 그 환경에 녹취된 환경이라든지 기타 이제 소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정보들도 추가로 받았는데 그 소리 전문가에 따르면은 해당 녹취를 하는 그 녹음 테이프가 박근혜 대통령보다는 좀 떨어진 그리고 최순실 씨보다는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일단은 말을 해줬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녹음기가 아마도 최순실 씨 근처에 있었을 것이다.
예, 그렇습니다.
또 하나 궁금한 게요. 보면 육회 좀 드시라고 하는 얘기가 나와요.
네.
최순실 씨가 음식을 챙기는데 지금 보면은 통화 이루어진 곳, 통화가 아니라 이제 뭔가 이 대화가 이루어진 곳이 좀 육회랑 관련 있는 곳이 아닌가 싶기도 해요.
예. 예, 저희도 그 부분이 궁금해서 전문가에게 또 의뢰를 했는데요. 일단은 소리의 그 상태 정보를 통해서 파악한 그 녹취된 장소는 20평 규모의 콘크리트 건물이다. 그리고 주변에 주택가가 위치한 곳이다라는 정보를 일단 얻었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녹취에 들어있는 내용 중에 육회를 드시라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추론해 볼 때 아마 음식점에서 뭔가 회의를 하면서 녹취가 된 것이 아닌가 저희는 일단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하나는요. 이현종 의원님 얘기를 쭉 들어보면은요.
네.
최순실 씨는 굉장히 지시가 빨라요. 말이 굉장히 속도가 빠른데 박 대통령은 천천히 답변을 하거든요.
그렇죠. 말이 빠르죠. 네. 네. 원래 그 박근혜 대통령 스타일입니다.
인터뷰도 예전에 많이 하셨잖아요.
그렇죠. 제가 인터뷰할 때도 보면 박근혜 스타일이 그렇게 말을 빨리 하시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말을 천천히 하고 좀 작은 목소리로 이야기를 하고 말의 높낮이가 크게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말 자체가 그렇게 길지가 않고, 근데 지금 최순실을 보면은 상당히 속사포 같이 말을 쏟아내면서 굉장히 힘이 있는 목소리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대신 박 대통령은 그냥 이제 그거에 대한 대응 차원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저 녹음만 들으면 사실은 최순실 씨가 어떤 좀 CEO 같고 밑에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뭐 상무나 이 정도 되는 사람 같은 그런 관계로 이제 비출 수가 있거든요. 그만큼 상하 관계가 저 뭐 대화에서는 상당히 바뀌고 있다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죠. 즉 모든 대화를 최순실 씨가 주도해 나가고 박근혜 대통령이 그냥 거기서 대응하는 형태, 이런 걸로 있다 본다면 저게 지금 보면 한 17년 전의 관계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그 뒤에 결국은 최순실 씨가 대통령도 하고 뭐 등등 해서 다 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 뒤에 여러 가지 우리가 상황들을 보면 상당히 적극적으로 어떤 대통령에 대해서 개입을 했던 그런 것들을 좀 추정할 수 있는 상황이죠.
네. 네. 아, 저희가 조금 전에 녹음 소개해드린 대목 중에서 좀 오타가 있어서 참 바로 잡습니다. 여론이 더 불거지기 전에 자, 바로 잡자. 확실하게 결정을 보는 게 어떠냐. 이렇게 지금 박 대통령에게 지금 계속 뭔가 결정을 강요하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겉으로 봤을 때는 의견을 묻는 것처럼 들을 수 있지만 사실은 보면 지시 톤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박근혜 대통령, 당시 박근혜 의원이 얘기를 하는 도중에도 말이 끊기는 게 있거든요.
네.
끊기고 막 정확하게 어떤 내용이 오갔는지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떤 의욕하고자 하는 말을 이렇게 끊어버리고 최순실 씨가 원하는 대로 이끌어가는 느낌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의원님이라고 호칭만 이제 극존칭을 이렇게 하고 나머지 어떤 대화의 주도를 하는 사람은 최순실 씨로 보이고 박근혜 대통령이 끼어드는 모습은 곧 끊기는 모습을 봤을 때는 주로 최순실이 이거를 주재하고 어떤 통제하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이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저 상황을 조금 제가 설명을 드려보면 저때 상황이 어떤 데냐면 이제 1997년도 대선 때 그때 이제 그 김대중 대통령이 이제 박정희 대통령의 이제 기념관을 건립을 하겠다.
네.
왜냐하면 이제 TK 민심을 고려해서 그런 공약을 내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DJP 정권이 들어섰죠. 이제 98년도에 들어섰는데 이제 그 공약 이행에 대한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98년도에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4월 그 재보궐선거를 통해서 들어오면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럼 박정희 기념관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문제가 불거집니다.
네.
그래서 1999년 5월 달에 그때서부터야 처음으로 이 문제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99년도 5월 달에 이 문제에 대한 이제 추진위원회를 그럼 어떻게 설립을 할 것이냐, 장소를 어디로 할 것이냐, 그다음에 자금을 어떻게 조달할 것이냐 이런 복잡한 문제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나오는 건 뭐냐 하면 처음에 위원회를 어떻게 건설할 것이냐 이 문제입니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당시에 보면 아무래도 이제 최종적으로는 신현확 씨가 당시에 전 부총리가 위원장을 하고 그다음에 DJP 연합에서 권노갑 고문, 그다음에 이용희 부총재, 그다음에 작년에도 한 명 해서 그렇게 해서 즉 정권 차원에서 어떤 광범위한 위원회가 구성이 됩니다.
네.
이제 그게 2000년도에 구성이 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그 사업 자체가 이제 좀 지지부진하고 잘 이행이 안 되는 그런 상황에서 아마 박근혜 대통령이 이게 나라의 중심도 없고 이게 뭐냐 빨리 좀 이거 추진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관련해서 대화가 오고 갔던 이제 그런 상황으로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바로 1999년 6월쯤에 지금 녹음이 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어제 채널A가 단독으로 보도한 것에 따르면 박근혜 대통령의 남동생이죠. 박지만 씨가 지인에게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최순실 씨가 박 대통령 앞에서는 식모 같은 사람이었는데 그런데 지금 저 대화를 들으면 식모 같은 행동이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어요.
제가 볼 때는 그 박지만 씨는 그 예를 들어서 뭐 음식 챙겨주고 그런 장면만 보고 아마 그렇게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제가 이게 17년 전이라면요.
네.
그러면 17년간 저렇게 최순실 씨는 박근혜 대통령하고 저렇게 대화하는 방식으로 대화를 한 거잖아요. 그럼 지금 국정농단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필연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특검팀에서 아, 그렇군요.
예, 이게 우연이 아니고 그냥 지금 박근혜 대통령 변호인들이 특검에 제출하거나 아마 검찰 측에 얘기한 거는 대부분 이런 내용이거든요.
네.
뭐냐면 의견을 그냥 제시한 것에 불과하고 그것을 박근혜 대통령이 채택한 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17년 전에 나와 있는 저 정도라면 지금 계속된 그런 관계가 있었잖아요.
네. 네.
그럼 이게 대부분은 뭐냐면 막 지시하는 거잖아요. 자기의 의견을 강요하고 있잖아요. 그럼 대부분 그냥 박근혜 대통령 수용하는 거 이렇기 때문에 지금 변호인들이 얘기하는 그 의견서와 맞지 않는, 사실 이건 또 증거 자료일 수도 있네요.
네. 네. 자, 아니 오늘 저희도 단독 보도 따르면 특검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박 대통령 그리고 최순실 씨, 정호성 전 비서관 3자 대화를 보면 거기에도 저희 보도에 따르면은 지금 박 대통령이 최순실 씨를 부를 때 호칭을 붙이지 않고 굉장히 존댓말을 한다.
네. 그렇죠. 사실은 오랫동안 만나왔으면 4살 차이거든요. 그리고 오랫동안 시녀고 뭐 시녀라고 표현했죠.
네.
아랫사람을 대한다면 반말을 할 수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은 사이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때도 지금 보면 존댓말 쓰고 있었고 17년 전에도 지금도 특검의 자료에 따르면 녹음 자료에 따르면 일단은 상호 존중을 한다는 느낌이거든요. 막 그렇다 그러면 두 사람이 오랫동안 사이가 좋아하면서도 불구하고 말을 그렇게 놓지 않는다면 다른 어떤 두 사람의 관계가 그 이상이 아닌가, 아니면 같거나 대등하지 않을까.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의원님이라고 얘기하면 이때도 존댓말 서로서로 쓰고 지금도 서로서로 존댓말 쓴다.
네.
이거는 상당히 좀 의미 있는 내용이 아닌가 이 생각이 좀 듭니다.
아니, 의존하고 있어요, 지금.
의존하고 있다.
대화 내용이 예, 심리적으로 굉장히 의존하고 있잖아요.
심리적으로. 네.
근데 이게 17년간 계속 이런 관계를 가졌다면 그냥 한 몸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 지금의 현재 이런 상황이 우연이 아니었어요.
네.
제가 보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전효옥 전 의원이 그런 증언을 하지 않습니까?
네.
대통령이 뭔가 상황이 막 복잡하고 뭐 어려운 일에 처했을 때 자꾸 어디로 전화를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되다 보니까 나중에 전효옥 의원이 뭔가 결정을 못 하고 있을 때 빨리 좀 전화 좀 하고 오세요라고 이제 본인이 이야기를 했다.
네.
진짜 그러니까 구속 가서 전화를 하고 오더라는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걸로 비춰보면 자기가 스스로가 의사결정을 못 내리고 계속 최순실 씨한테 대한 의존하는 거. 근데 최순실 씨 보면은 말 자체가 보면 굉장히 딱딱 부러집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결정 자체를 하는데 대통령 이야기는 그냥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저렇고 저렇고 뭔가 결정을 못하는 그런 어떤 말투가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의 말을 끊고 얘기하는 최순실 씨의 목소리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렇게 그런 권리생가는 그 예산 편성대로 대로 아까 교수님 얘기한 대로 그 서클식으로 그 마을을 조성을 하고 여기 결정된 건 받아갖고 일단 부지를 찾아드리고.
자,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국민들 관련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걸 툭 자르고 지금 구미 예산 얘기를 하거든요. 아니, 지금 보통 보좌관이면 의원님 말씀하실 때 이렇게 끊는 보좌가 있었습니까?
아니, 그렇게 못하지. 그럼 잘리죠, 대부분.
큰일 나죠. 예.
아,
그렇게 못해요, 사실.
네.
굉장히. 그래서 지금 보니까 아, 이제 조금 저도 이해가 좀 되는데 그 결정을 늘 대신 해준 게 아닌가.
네. 아,
그러니까 최순실 씨가 박근혜 대통령의 그 결정을 최순실 씨가 대신 해준 게 아닌가 하는 네, 그런 이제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지금 이 음성을 들으시면서 정미경 의원님한테는 이런 대화를 할 때 이렇게 말 끊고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이 옆에 계셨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것 같아서.
아니, 이제 보통은 사실은 제가 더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성향이 틀리니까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아마 어떤 국회의원 시일일지라도 그 보좌관이 다 국회의원 너무나 어려워하기 때문에 중간에 막 의원이 얘기하는데 중간에 끊고 들어오는 거는 사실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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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면 구미에 뭐 하자 이런 이야기 나오지
예.
네.
않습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당시에 이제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을 이제 구미에 거기 이제 생가에 하느냐, 아니면 서울 쪽에 하느냐, 그다음에 서울 쪽에 하더라도 어느 쪽에 하느냐, 예를 들어서 광화문 쪽에 하느냐, 용산 쪽에 하느냐, 아니면 이제 상암동 쪽에 하느냐, 그걸 갖고 이제 상당히 그 내부에서 논란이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어디로 갈 것이냐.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보면 이제 구미는 근데 그게 유적지기 때문에 그냥 그 기념관은 안 된다.
네.
또 박근혜 대통령이 그때 생각은 뭐냐면 사람이 좀 많이 모인 데 해야 된다.
네. 네.
그래서 서울 쪽으로 상당히 이제 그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네, 그 얘기를 저희가 다시 한번 또 더 그 대화를 길게 저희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곁에 있었던 최순실 씨는 17년 전부터 참 여러 가지로 개입을 많이 했었는데 그 얘기들을 하나하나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